병 큐.
아, 그러면 우리 내일 밤 다 같이.
경험 경험.
큐.
<laughs>
아, 그럼 이제 뭐부터 하면 되는데요?
아, 이제 뭐부터 하면 되냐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괜찮습니다.
큐.
특기야, 너도 기분 좋지? <laughs> 오늘은 구로 끝나는 단어로 모두를 올게 시켜주시.
큐.
아, 잠시만요. 아, 너무 졸린데 어서 가도록 하죠.
아이, 보지 마. 보지 마.
병 큐.
자, 염차, 어우, 땀 거, 땀나, 야.
아이고, 사내자니 그냥 힘이. 야, 음.
커피.
네. 큐.
아, 아침.
이렇게 이렇게 되면 연기 받고 있어요.
큐.
보건쌤.
까불더라 어쩐지. 아유.
병. 병 큐.
괜찮아요? 점액질이었는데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큐.
다음은 외계인 보이다.
큐.
집중, 집중! 자, 다음은 외계인 보이와 싸우다 다쳤을 때를 대비한 응급처치 훈련을 할 거예요. 상처 부위와 침...
오케이.
큐.
집중, 집중! 자, 지금은 아, 나 왜 이래!
병 큐.
아, 맞다, 맞다. 내가 어제 집에서도 그
괜찮아요?
괜찮아요.
집에서 떡볶이.
큐.
아, 맞네, 맞네. 내가 어제 집에서 떡볶이 만들어 드렸었는데.
어, 어제도 집에서. 아, 맞다, 맞다.
맞다, 맞다.
집에서.
어제도 집에서 떡볶이 만들어 드렸는데.
병 큐.
정말요? 어, 잘됐다. 그러면은 우리 오늘 밤 삼촌경환네 엄마 집 가서 우리 같이 밤을 새보면
네.
정말요? 잘됐다. 그러면은 우리 오늘 삼촌경환 엄마네 집 가가지고 바지락팔이 하나
발가락쌤, 얘기 들었어요. 발가락쌤이 좋아하시는 분이 보건쌤이시라면서요? 지, 지, 진짜예요?
어머머머머머머머, 발가락쌤! 아이, 그럼 보건쌤이랑 사귀시면 되잖아요.
생각해보세요.
엄마 코딱 좀 닦을게요.
네.
고창들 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나요?
아, 여기 조명 세니까.
<laughs>
병, 병, 큐.
나오라고요!
싫어요! 못해요! 제가 왜 쌤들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데요?
큐.
아, 왜 업어주는 거야, 너. 죄송해요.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뭐야?
괜찮아요, 네이튼.
이거, 뭐, 이거 뭐야? 방금 한 거?
갈게요. 병, 큐.
아, 말도 안 돼요!
충격적이야.
아이, 아, 괜찮아, 괜찮아? 아이, 괜찮아, 괜찮아, 이거!
죄송합니다. 큐.
십 초만. 아, 됐어.
왜 이래?
병,
아, 괜찮은겨?
큐.
괜찮은겨?
병, 큐.
천천히 들어.
어, 죄송해요.
병, 큐.
제 생명의 은인이세요.
네, 갬성이가 해봐.
어, 이렇게 벌리는 게 웃긴데?
갬성이가 저거, 갬성이가 들어줘.
다리 꽈주세요, 갬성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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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오늘 한쪽 다리 들어줘. 왼쪽 다리 들어줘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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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. 정도 한 거지. 그렇지, 그렇지.
하겠습니다.
병 큐.
오, 오늘부터.
오, 차차.
어, 짜짜.
오.
어, 잘.
병,
이게 바로 멀티버스, 즉 다중우주고로.
야, 너 지금 뭐라 그랬냐?
어?
한식?
어, 어, 아, 아, 알았어.
저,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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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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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좋다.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.
아, 성격 왜 이래? 아이, 그나저나 일지구 보건쌤은 언제 어디로 간 거야? 왜 이러지? 언제 어디로 간 거야?
병, 큐.
홀란바울을 찾아야 뭐죠? <laughs> 홀란바울을 찾아야 모든 걸 제자리로 돌릴 수 있을 거예요.
큐.
아, 아, 아. 야, 두 칸이라니! 한 칸이면 충분해. 아우! 으! 아, 몰라.
병, 큐.
근데 발가락쌤은 일지구 구구쌤이랑 단둘이 이 집에 사는 거예요?
네, 단둘이 살아요.
정말? 남자랑 여자랑 단둘이 한 집에 사는 거면 혹시 둘이 사귀는 거예요?
뭔 소리야? 내가 그 여자를 왜 사겨?
죄송해요.
괜찮아요. 사귀지도 않는데. 사귀어하니까 사귀는 좀 별로야.
여러분, 제가 귀여운 거 보여드릴까요? 흥치뿡냐 흥치뿡냐 나 완전 삐졌는데. 저 완전 귀엽죠?
아, 아,
구구쌤이 워낙 부끄러움이 많으세요. 네? 방금 나온 분 너무 예쁘다고요? 구구쌤, 사람들이 엄청 예쁘... 어, 죄송해요.
어, 큐.
못하겠어요.
왜, 왜, 왜?
자세를 못 취하겠어요. 알려주시면 안 돼요?
큐.
아, 우리 일지구 철벽 보건쌤도 이지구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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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세요? 큐.
아, 우리 일지구 철벽 보건쌤도 이지구 애교 보건쌤처럼 내를 좋아해주면 얼마나 좋을까?
무슨 성대모사 하시는
<laughs>
오, 오, 해머리!
오, 차!
아하, 오, 오.
저기서 되게 아플 것 같다.
<laughs> 아, 그게 나야?
아, 나구나. 나다. 미안.
맞잖아.
나 미안해.
야!
저기서 아플 것 같은데. 오, 그래. 야, 내가 너한테 한번 걸어볼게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미안해요.